버스를 몇 대 빌려야 된다고 그랬죠? 네 대를 빌려야 된대요. 그런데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버스 네 대를 빌릴게요. 인원수가, 학생 수가 가장 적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요. 앞에 세 대에는 모두 사십오 명씩 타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한 대에 한 명의 학생이 타는 겁니다. 어, 선생님, 한 명 때문에 한 대를 더 빌려야 되나요? 네, 그래야죠. 정원이 사십오 명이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한 명이 혼자 걸어갈 수는 없겠죠? 그래서 한 명을 위해서 한 대를 빌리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때 인원수는 몇 명일까요? 사십오 곱하기 삼 더하기 일을 해주시면 되겠죠? 백삼십오 더하기 일이 되고 백삼십육 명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때 학급수가 육 학급이니까요. 한 학급의 평균 인원수는 몇 명이 될까요? 백삼십육 나누기 육을 해보시면 되겠죠. 육이 십이, 육이 십이하고 네 명이 남아요. 자, 그러면 스물세